혁명의 불길은 점점 더 거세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왕을 상대로 한 첫 번째 승리! 폐하께서 우리 국민의회 결성을 승인하셨습니다. 그리고 부르주아 민병대까지 승인하셨죠. 폐하의 표정을 보지 못한 게 아쉽네요. 꽤나 속이 쓰리셨을 테죠. 하지만 이제 시작일 뿐입니다. 왕과 귀족들이 가지고 있는 특권 빼앗아야 하니까요. 우리와 평등해질 때까지 우린 프라테르니테 연대해야 합니다. 금융업자, 법조인, 문필가, 자본의 주인, 이렇게 한데 모여서 똑같이 흉내내봤자 우리는 결국 귀족과 다른 제삼 신분 평민, 우리론 숫자가 좀 부족하다면 수공업자, 소상인, 노동자, 거리의 고아, 아무리 돈이 없어도 아무리 무식하대도 저들과 우린 결국 다 같은 제삼 신분 평민, 이용할 수 있을 게 분명하니까. 프라테르니테, 나와 같은 사람들을 나와 같이 사랑하라. 프라테르니테, 뜻이 같고 처지가 같은 사람들과 연대하라. 태어나고 보니까 평민의 아들이라서 아무리 돈이 많아도 아무리 법을 배워도 귀족이 될 수는 없고 세금은 점점 불어나 뭔가 좀 잘못된 게 분명하다면 프라테르니테, 잠시간의 불편함을 참은 채로 협력하라. 프라테르니테, 뜻이 같고 처지가 같은 사람들과 연대하라. 하지만 똑바로 구분해야 합니다. 누가 우리이고 누가 남인지, 누가 우리와 우리인 척할 수 있는지. 자유롭게 거래하고 냉정하게 계산해. 돈, 오직 돈이 모든 걸 결정하는 새로운 시대의 문을 여는 거야. 남들을 이용해 우리를 위해. 프라테르니테, 나와 같은 사람들을 나와 같이 사랑하라. 프라테르니테, 자유와 평등을 위해 한데 모여 혁명하라. 우리가 피를 흘릴 필요 없습니다. 우리 대신에 피를 흘려줄 누군가와 함께 하는 것이 우리가 가장 효율적으로 승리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우리의 행복을 위해서 다른 누군가를 앞세우는 겁니다. 아시겠습니까?